예. 어, 제가 어, 국회 본회의에 저희 국토부의 법안이 통과되는 어, 그 시간에 어, 본회의에 참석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먼저 유감스럽게 생각한다는 말씀부터 먼저 올리겠습니다. 어, 다만 제가 어, 그 주에 바로 어, 사우디를 방문해서 현재 당시에 사우디에서 진행되고 있는 어, 우리 어, 나라의 어, 수주 문제 때문에 어, 좀 사우디 방문을 앞두고 있었고, 또한 사우디 방문 이전에 저희가 어, 예산 문제에 있어서 어, 몇 가지 중요한 사안에 대한 처리를 준비를 해놓고 나가야만 되는 그런 상황이어서 어, 사전에 국회의장님께 어, 양해를 구하고 어, 국회의장님으로부터 사전에 어, 허가를 득한 후에 어, 불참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 불참하게 된 배경과 과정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보고 말씀드리고요. 어쨌든 국토부 장관이 국토부의 법안이 본회의에서 어, 통과되는 논의를 하는 그 시간에 본회의에 출석을 해야 된다는 그런 점에서 어, 앞으로 더욱더 미리미리 준비를 잘해서 어, 일정의 차질 없이 참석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헌법 육십일 조 헌법사항입니다. 국회나 그 위원회의 요구가 있을 때는 국무총리, 국무위원 또는 정부위원은 출석 답변하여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헌법사항입니다. 아울러 국회법에도 출석을 못하게 될 경우에는 의장이나 교섭단체 대표의원과 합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절차 거치셨습니까?
저는 의장님하고 의논하는 거면 족하다고 생각해서 의장님과 의논을 드렸습니다.
국회의원 출신 국무위원으로서 이렇게 국회를 경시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 혹시라도 제가 절차를 위반한 내용이 있습니까? 제가 이거에 일단 구체적인 헌법과 법률을 정확히 모르겠는데요. 제가 의장님께 사전에 허가를 득한 후에 어, 본회의에 참석하지 않은 게 문제가 되는 겁니까? 제가 잘 몰라서 질문드리는 겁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야당 원내지도부한테 통보하고 허가를 득했어야 됩니다. 모르시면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핵심은, 그러니까 핵심은 국회 전반을 운영하는 의장님의 허락은 안 되고 야당 대표자로부터 허-,
국회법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병,
헌법과 국회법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아니까 그 의장, 예.
자, 장관님, 그, 예, 예. 그 장관님, 그, 어, 그날, 그, 우리 십일월 십삼일 날, 어, 스물아홉 건의 이제, 그 국토보안소위 법안이 올라갔고, 어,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 의원님들에 대해 문제 제기가 있어서, 어, 운영이 매끄럽지 못하게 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국토부 직원들을 포함을 해서 장관님도, 어, 한번 뭐 이제 똑같은 일이 반복되지는 않겠지만 어, 이번 그 기회를 계기로 해서 한번 좀 다시 한번 짚어보시길 바랍니다. 예. 아니, 예, 예, 아니, 아닙니다. 그냥 계속.
아니, 그러니까 그 지금 저는 제가 정확하게 상황을 이해하고 싶은 건요. 일단 어, 본회의에 출석하지 않은 문제에 대해서 제가 유감스럽게 생각한다는 어, 사죄를 드리겠습니다. 다만 그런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요. 그, 그 자체가 예를 들면 어, 어떤 국회를 경시하거나 또 국회를 무시해서가 아니라 실제 사우디 가기 전에 일정한 업무 처리를 하고 가려고 하는 저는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의장님께 허락을 득한 상황이어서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했었고요. 다만 그게 우리 본회의에서 우리 의원님들이 어, 파행이 일어날 정도로 심각한 문제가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인지했고 또 거기에 대해서 사과를 어, 드렸고요. 또 이 자리에 와서 저한테 발언 기회가 아까 법안심사에 대해서 발언한 것 이외에 한 번도 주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 야당 간사이신 복기왕 의원께서 어, 위원장이 그런 문제를 제기하게 될 거다라는 것을 말씀 주셨고, 그래서 그 자리에서 제가 사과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해서 어, 그 정도 하면 될 거다고 생각을 했고요. 다만 그것으로 부족하다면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어, 사과를 드리겠다. 그리고 앞으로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정확하게 다시 드리겠습니다. 다만 국회를 무시하거나 또 그런 어, 국회에서 통과해 주신 이 민생 법안에 대해서 뭔가 그걸 집행할 의지가 약하거나 관심이 없는 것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건 아니다, 아니었습니다라고 정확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